Makes you wonder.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
김태만입니다.
자, 오늘은 클로즈가드에서 제가 클로즈가드 밑에 있을 때 상대방이 위에서 머리 중심을 받고 중심을 낮춰서 패스를 시도할 때 제가 카운터로 트라이앵글 초크를 할 겁니다. 자, 클로즈가드 상태에서 상대방이 제 팔꿈치로 제 양쪽 골반을 컨트롤해서 머리를 받고 있는 거 이용하십니다. 여기서 조금 잘하신 분들은 압박해서 토지 패스나 상파울로 패스를 할 겁니다. 자, 상대방이 압박하러 올라올 때 보세요. 제 양손으로 상대방 머리를 이렇게 딱 막습니다. 머리를 잡은 상태에서 중요한 게 보세요. 여기서 hip escape를 하시면서 제 팔꿈치로 상대방 겨드랑이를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여기를. 그럼 상대방이 상대방 어깨로 제 골반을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상대방 머리를 캐치한 상태에서 보세요. 제 팔꿈치를 안에 넣어서 hip escape 하시면서 보세요. 여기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자, 공간을 만드셔서 제 왼쪽 발바닥을 상대방 골반을 올린 상태에서 왼손을 끼셔서 상대방 목깃을 크로스로 잡습니다. 가까운 쪽 말고 크로스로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상대방 목깃을. 그럼 이쪽 편은 제가 지금 제압이 다 된 겁니다. 상대방한테. 자, 여기서 보세요. 제 힘을 빼셔서 상대방 손목을 컨트롤합니다. 컨트롤 하시는데 제 팔꿈치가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상대방 손목을 컨트롤하는데 바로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팔 움직여 보시죠. 제 팔이 바닥에 붙은 상태에서 컨트롤하는 겁니다. 상대방. 자, 여기서 제 오른다리를 빼야 되는데 뭐 유연하신 분들은 바로 뺄 수도 있는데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hip escape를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제 팔꿈치 딱 붙이고 있습니다. 팔 빼려고 보세요. 예, 붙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면 다리가 빠집니다. 이렇게. 자, 내 다리로 상대방 목 쪽을 찍어 누르시면서 이렇게 뒤꿈치를 압박을 합니다. 찍어 누른 다리는 밀어주시고 반대쪽 무릎을 내 쪽으로 당기시면서 이렇게 킥하듯이 당기시면서 그립을 완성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무릎을 안으셔서 삼각조르기를 완성하시는 겁니다. 자, 다시 제가 클로즈가드 상대방의 머리를 딱 받고 있습니다. 제 팔뚝으로 상대방이 더 이상 못 올라오게 막는 겁니다. 이렇게 블로킹하는 겁니다. 머리를 안은 상태에서 팔로만 막지 마시고 hip escape 하셔서 이렇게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만들고 나서 다리를 올리셔서 왼손을 상대방 팔을 낀 상태에서 도복을 잡습니다. 이렇게 목 와서 잠깐만 됩니다. 이렇게 팔이 껴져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팔 빼려 해보세요. 빼기가 힘듭니다. 상대방이. 자, 여기서 보세요. 상대방 손목을 캐치해야 됩니다. 한 번 더 빼셔서 이렇게 캐치하는 겁니다. 상대방 손목을 제 다리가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기가 힘듭니다. 엉덩이 한 번 더 빼셔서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공간 만드셔서 하나, 뒤꿈치로 상대방 머리 뒤통수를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찍어 눌리고 앞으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반대쪽 무릎은 내 쪽으로 당기셔서 이렇게 오른 다리는 절로, 왼쪽 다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다리를 잠그는 겁니다. 틈이 하나도 없게 만드시고 삼각조르기 완성하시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자, 클로즈가드에서 상대방이 압박하고 있으면은 머리를 컨트롤, hip escape 하시면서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만드셔서 왼손을 넣으셔서 상대방 목깃을 타이트하게 잡습니다. 잡고 손목 컨트롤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것도 다리를 바로 올라가기 힘드니까 한 번 더 힙을 빼셔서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물리시고 물리시고 밀어주시고 당기셔서 삼각조르기를 완성하시는 겁니다. 예. 차렷, 네. 감사합니다.